안녕하세요, 단추입니다. 여러분, 지금 인도하는 땅 채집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무심히 벽을 따라다니거나 눈에 띌 때 그때그때 채집하시는 분이 계실 테고, 엄청 고여서 채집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만든 영상은 인도하는 땅 채집 완전 공략을 목표로 만들었으며 후에 나올 용암지대나 빙설지대까지 포함해서 설명하니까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전에 설명했던 것과 같이 인도의 땅에는 채집 게이지가 있습니다. 인도하는 땅에는 아이스본까지 나온 환경을 닮은 지대에 6곳이 있으며 각 환경마다 광맥과 뼈무덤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 게이지는 채집을 하면 할수록 높아지고 색이 변하게 되는데, 보통은 하얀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거대 순으로 변하며 각 색깔 단계가 올라갈수록 레어도 있는 소재가 나오게 됩니다. 보통은 거대 광맥, 뼈무덤 전까지 3번 이상 채집할 수 있지만 거대 광맥과 뼈무덤은 딱 한 번만 채집이 가능합니다. 우선 인도하는 땅에는 커스텀 강화에 필요한 소재들을 주기 때문에 각 환경 광맥과 뼈무덤에서 이 재료를 구해야 되는데, 뼈무덤과 광맥 각각 4개씩 총 8개를 얻을 수 있고, 거대 채집은 인도하는 결정, 인도하는 용골이 확정적으로 나옵니다. 자, 이제 설명은 끝났어요. 본론으로 가볼게요. 먼저 채집을 시작하기 전에 장비부터 맞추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장비는 거창하게 맞추실 필요는 없고, 만약 아이스본 스토리를 이제 막 깨신 분은 이런 장비를 위주로 맞추시고, 어떤 무기든 상관은 없는데 소켓 3개로 달린 거로 추천합니다. 상위 소재 신발을 포함한 이 장비들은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구성했고, 스킬은 지질학과 식생학, 위협, 장복, 배고픔 내성은 가급적 만렙을 권장하는데, 그중 지질학과 식생학을 만렙을 찍는 이유는 채집 포인트가 빨간색일 때 간혹 거대 채집 포인트에서 나오는 소재가 확률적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꼭 이전에 말한 스킬들은 만렙을 권장하고, 복장은 필수로 은신복장을, 어센신 복장을 추천합니다. 또한 마스터 5성까지 자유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거나 저처럼 마랭이 125가 넘는다면 음향 창가나 왕관을 쓴 녀석들 퀘스트 보상으로 얻는 조사단 티켓 G로 맞춘 세팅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쨌든 설명이 너무 빠르고 장비 설명은 더하게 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장비 세팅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따로 공유하겠습니다. 채집의 시작은 식사 후에 피리로 이동 속도를 높여주고 바로 나갈게요. 그리고 만약 구조 봉화가 있다면 구조 봉화로 동료를 불러주세요. 그러면 동료가 같이 채집해 소재 획득량이 늘어납니다. 지대는 가장 가까운 황야로 가겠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이불조가 보이죠? 바로 은신복장을 입어줍니다. 먼저 전투 상태가 되지 않는다면 은신복장을 먼저 쓰면 들키지 않는데, 들켰어도 특정 몬스터만 아니면 잠복으로 인해 들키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은신복장도 입었으니까 편안하게 채집을 합니다. 먼저 채집에는 특별한 규칙이 몇 가지 있는데, 광맥과 뼈무덤은 최대 2개씩 랜덤으로 스폰이 됩니다. 보통은 벽 쪽에 붙어서 스폰이 되니까 이렇게 벽면에 있는 땅 주변을 볼 거예요. 사실 이게 랜덤으로 스폰은 되지만 특정한 위치 안에서만 스폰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할 텐데 광맥과 뼈무덤은 각각 4개의 스폰 위치를 가지고요. 그중 최대 2개가 스폰이 된다는 것입니다. 위 영상은 그냥 봤을 때 벽을 따라 돌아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스폰 위치를 정확히 인지하고 돌아다니는 거죠. 만약 광맥과 뼈무덤 각각 2번씩 채집을 완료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 리스폰이 되니까 한 지대에서 계속해도 큰 시간 손해는 없습니다. 그렇게 채집을 하다 보면 뼈무덤과 광맥의 색이 채집의 양에 따라 점점 변하게 될 텐데, 아까 설명했다시피 하얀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순으로 되고, 빨간색 채집 포인트를 어느 정도 채집하다 보면 거대 광맥과 거대 뼈무덤이 생성이 됩니다. 이 거대 뼈무덤과 광맥도 마찬가지로 스폰 위치가 각각 2개로 정해져 있고, 이 중 한 곳에서만 스폰이 되며 딱 한 번만 채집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거대 광맥과 뼈무덤은 가장 희귀한 재료들이 나오고, 채집을 완료하게 되면 채집 단계가 다시 노란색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따라서 만약 거대 뼈무덤을 채집하면 뼈무덤이 다시 노란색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그럼 광맥도 다시 노란색부터 시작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 광맥은 거대 광맥을 채집해야 다시 노란색으로 돌아갑니다. 한마디로 광맥과 뼈무덤 채집 게이지는 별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얼마나 채집해야 색이 바뀌고 거대 채집 포인트가 나올까 라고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험해본 결과 하얀색에서 노란색까지는 4개, 노란색에서 주황색까지는 2개, 주황색에서 빨간색까지는 6개, 빨간색에서 거대까지는 4개를 채집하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차피 노가다성이 좀 있는 편이라 카운팅에 크게 신경은 안 쓰이는데 쭉 지속하지 않고 거대 채집 한 번만 하고 싶다면 필요할 것 같아서 올려봅니다. 영상이 좀 길어지네요. 각 지대별로 스폰 위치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삼림지대예요. 일반 뼈무덤 광맥은 하얀색, 거대는 테두리 쳐진 아이콘으로 표시했고, 특별 영역 표시는 발톱 모양 아이콘으로 표시해봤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던 것처럼 표시한 곳 중 일반은 각각 2개, 거대는 각각 1개가 스폰이 되고, 보통 7번 맵에 많이 스폰이 되며 6번과 7번은 넝쿨을 통해 이동하는 걸 권장합니다. 다음은 황야지역입니다. 황야지역은 9번 맵에 2층 언덕이 있으니까 유의해주셔서 봐주세요. 다음은 도끼지대입니다. 도끼 지역의 포인트 스폰 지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육산호 지역인데 잘 봐야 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도 11번 맵에 2층 언덕이 있고, 2층 언덕에 가려진 1층 통로에서 나오는 채집 포인트는 약간 투명하게 했으니까 참고하실 때 주의 깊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용암지대 포인트는 다음과 같고, 용암 이후에 나오는 빙설지역은 위와 같습니다. 근데 너무 빨리빨리 넘겨서 참고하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환경지대 스폰 위치를 공유하니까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즐거운 채집 노가 아니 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까지 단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